안녕하세요. 다이다육입니다. 오늘은 또 주말 아침 제가 너무나 아주 기분 좋은 날, 쉬는 날이라서 기분이 너무 좋은 날이에요. 이렇게 햇살도 가득하고 베란다 지금 나왔는데 온도계를 한번 볼까요? 온도계가 지금 십삼 점 사 도를 찍고 있어요. 지금 시간이 열 시가 조금 넘었는데 십삼 점 사 도면 낮 기온은 거의 한 삼십 도까지는 실내라서 올라갈 것 같아요. 제가 이른 아침에 이 아이들 소주물을 아주 가득 먹였어요. 그랬더니 처음에 간수할 때는 소주 냄새가 나서 저도 어질어질 할 것 같더라고요. 그런데 지금은 다 날아가고 이렇게 잎장으로 아이들이 살짝살짝 머금고만 있을 뿐이에요. 상면으로 제가 전체 간수를 해주었어요. 이렇게 보면 이 아이도 잎장 끝으로 이렇게 아직까지 물방울을 달고 있는데 얼마나 아주 싱그러워 보이는지 아이들이 전체적으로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여기 방울복랑금은 이 자리에서 이 아이가 너무나 잘 크고 있어요. 여기는 이 아이의 지정자리 방울복랑금. 이 아이 아주 여기서 따글따글하게 잘 붙여지고 있어요. 그리고 제가 애정하는 우리 집 블밍. 이 아이는 여름에도 아주 무탈하게 잘 지내고 까칠이라고 소문났는데 이 아이가 너무나 이 자리에서 잘 크고 있어요. 아주 잎장 끝으로 검붉은색을 띠고 있으면서 너무나 아주 이 아이가 건강하고 아주 잘 지내고 있는 게 보여요. 그리고 이 아이는 블랙 진주. 이 아이도 아주 쪼꼬미로 제가 데리고 왔던 아이인데 이렇게 어느 정도 이제 화분에서 제법 자기 포스를 뽐내고 있어요. 이 아이도 대형종을 보니까 너무나 근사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이 아이를 대형종으로 한번 키워볼 생각인데 내년 봄에는 더 큰 우리 여기 블랙 진주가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. 이렇게 보시면 아이들 하나하나 다 이뻐요. 그렇죠? 요 피델리오도 이 아이는 색감이 오묘한 색이 이렇게 띄네요. 이 아이도 아주 복숭아빛처럼 제 눈에는 그렇게 보여요. 이 아이도 너무나 근사하고, 위에 층에도 보면 아이들이 이렇게 잘 지내고 있어요. 저희 집 여기 철제 선반 메뉴에 칸은 A급, 특 A급짜리예요. 여기는 해가 하루 종일 들어와 있어서 아이들이 이렇게 이쁘게 다 건강하고 이쁘게 자리를 아주 잘 자리 잡고 있어요. 여기 상처가 아주 큰 레드푸스는 이제 조금 다져지고 있는 것 같아요. 이 아이가 약해를 입어서 진짜 뿌리까지 썩으면 어떨까 그렇게 걱정을 했었는데 다행히도 이렇게 물듬도 들어오고 조금 빈약해는 보이는데 그래도 제 눈에는 이 아이도 아주 애정이 가는 아이랍니다. 그리고 옆에 아이는, 이 아이는 이름이 뭘까요? 이름표가 돌아가서 이 아이는 지금 볼 수가 없어요. 제가 이 아이는 이름표를 한번 남겨드릴게요. 화면으로. 이렇게 보시면 아이들이 이슬을 먹고, 이슬이라는 거는 바로 소주, 땡이슬, 땡이슬을 먹었어요. 이 아이들이. 주말 아침 저는 이 아이들 보면서 오늘 하루도 즐겁게 그렇게 보낼 거예요. 오늘은 저의 결혼기념일, 삼십사 주년 결혼기념일이랍니다. 오늘은 가족들과 외식도 하고 그럴 거예요. 저는 여러분 주말 잘 보내시고요. 푹 쉬시는 하루 되세요. 안녕히 계세요.